여기는 63평.
63평.
네.
오, 63평이고, 역시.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구조가 다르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 구조가 다른데, 이쪽은 지금 특이한 공간인데요.
들어오시면은 장 보고 오셔가지고 바로 이렇게 오시면 여기 지금 세탁실, 네, 연결해서 바로, 예, 거실로 오는 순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 아, 장 보고 와서 바로 거실로 연결이 되는. 좋습니다. 네.
이상.
자, 그럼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가서.
<laughs> 자, 현관부터 보여드리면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 여기가 쭉 이렇게 다 신발장이거든요.
<laughs> 네. 야, 신발장 진짜 많네요.
신발장 공간. 네, 여기도 다 신발장이고 이제 여기가 이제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 이쪽이 전부 신발장이라는 거죠? 예. 팬트리 공간이, 어이구, 양 옆으로 그냥 깊숙하게 팬트리가 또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안쪽까지. 네, 네, 이렇게 있고 이제 들어오시면은 얘가 지금 총 방이 5개예요.
좋습니다. 방이 5개요.
63평은 방이 5개.
오,
방이 여러 개 필요하신 분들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모두 4개였었는데, 그죠?
네, 다 4개였잖아요.
네.
이제 여기 이제 공용 욕실 이렇게 있고요.
네, 욕실 구조는 비슷하네요.
똑같이, 예, 이렇게 세면대 2개 있고 여기 이제 샤워부스 별도로.
네, 세면대가 2개 있고, 네, 샤워 부스가 이렇게 함께 있는, 좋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침실.
작은 방 하나가 되겠고요.
네, 이쪽 침실에 붙박이장 있고, 예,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역시나 설치가 되어 있고, 네.
네. 네. 그다음에 복도 공간 쭉 따라서 여기도 침실.
침실 공간이고요.
네.
오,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가 되어 있는, 그리고 거실.
네, 이제 거실. 여기가 아까 저희가 61평이 기역자형이었잖아요. 여기는 11자형으로 해서 이제 공간 구조를 이렇게 식탁 놓으시고 하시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네. 오, 오, 좋습니다. 앞쪽으로 식탁을 둘 수 있겠고,
네. 마찬가지 이렇게 이제 와인바, 와인 홈바 따로 있고, 그다음에 주방 가전 다 이렇게 풀옵션으로 빌트인 다, 네, 되어 있습니다.
네. 오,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고, 오, 좋습니다. 지금 우측에 보이는 게 우리 아까침의 순환형 구조의 그 통로네요.
네. 네. 네, 들어오시면 이쪽으로 이제, 네, 들어오시는 거고, 여기도 팬트리 공간 또 따로 있고요.
세탁실 겸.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또, 네.
이렇게, 네, 널찍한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 좋습니다. 진짜 요소 요소마다 숨겨진 곳이 많네요.
네, 네, 네.
팬트리 공간이 넓어서 정말 좋고.
그리고 일단 저희가 이제 아까 공용 욕실하고 침실 2개 보셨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쪽에 침실 3개가 더 있거든요.
침실 3개가 이쪽에 있는 거구나.
네. 보시면, 네.
아, 이제 제가 조금 알겠다. 아까 위에서 우리가 63평형을 봤었나요?
네, 네, 네.
그때는 복도가 굉장히 넓었었거든요.
네.
근데 그 이유가 이쪽 침실 하나를 그쪽은 개방되어 있는 그런 상태였구나.
그렇죠, 그렇죠. 네. 거실이 확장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네, 대신에 여기는 방이 하나 더.
오.